한때 지역 경제를 든든히 뒷받침하던 번성한 공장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며 삶의 터전을 이루도록 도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예상치 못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자들은 더 나은 근무 환경과 정당한 보상을 요구하며 잦은 파업을 벌였습니다. 처음에는 회사 측에서도 노동자들의 요구를 수용하려 노력했지만 파업이 반복되면서 회사는 점차 감당하기 어려운 경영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끊임없는 파업으로 인해 공장의 생산량은 눈에 띄게 감소했고 약속된 납기를 지키지 못해 중요한 계약들이 잇따라 취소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경쟁 기업들은 더욱 혁신적인 기술과 효율적인 생산 방식을 도입하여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을 시장에 내놓으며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해 나갔습니다. 결국 회사는 누적된 적자를 이기지 못하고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고 수많은 노동자들이 갑작스럽게 일자리를 잃고 거리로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김 씨라는 한 노동자가 있었습니다. 김 씨는 오랫동안 이 공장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해왔으며 노동조합의 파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는 회사가 이토록 심각한 위기에 빠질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고 더 많은 이익을 얻어낼 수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회사가 끝내 문을 닫게 되자 김 씨는 엄청난 충격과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어떻게 생계를 이어가야 할지, 가족들을 어떻게 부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알아보려 했지만 쉽사리 구해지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처음에는 다른 공장에 취직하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번번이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거절당했습니다. 그는 쉽게 좌절하지 않고 다른 가능성을 찾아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고심 끝에 그는 시장에서 작은 채소 가게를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과거 아내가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채소를 팔아 근근히 생활비를 보태곤 했던 기억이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아내에게 도움을 청했고 아내는 망설임 없이 김 씨를 격려하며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 도매시장에서 신선한 채소를 직접 떼어와 손수레에 가득 싣고 다니며 팔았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서툴고 어려웠습니다. 손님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조차 쉽지 않았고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는 채소가 제대로 팔리지 않아 손해를 보는 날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밝고 친절한 미소로 손님을 맞이하고 품질 좋은 채소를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며 점차 단골 손님을 늘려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김 씨는 마침내 시장에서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잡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실하고 끈기 있게 노력한 덕분에 공장에서 일하며 잃었던 돈을 조금씩 되찾을 수 있었고 다시 예전처럼 안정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힘겨웠던 과거를 되돌아보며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쳤고 앞으로는 더욱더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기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는 파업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능 열쇠가 아니라는 값비싼 교훈을 얻었으며 회사가 어려움에 처하면 결국 자신을 포함한 모든 구성원에게 피해가 돌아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김 씨의 이야기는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은 회사의 어려움을 외면한 채 무조건적인 파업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회사와 함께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는 건설적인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또한 회사는 노동자들의 정당한 목소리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서로 신뢰하고 협력하여 닥쳐오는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모두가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